안녕하세요. 음, 혹시 명성훈 목사님의 유튜브 채널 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줄여서 영성책방 즐겨보시나요?
아, 네, 그럼요. 꽤 유익한 내용들이 많죠.
그렇죠. 오늘은 저희가 특별히 아, 명 목사님 대신 이 자리에서 그 채널의 내용을 좀 전해드리려고 해요.
네, 좋습니다. 특히 서천석 목사님의 책 성령이 답이다 분석 내용을 저희가 잘 요약해서 전달해드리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그 책 뭐랄까 제목부터 딱 느낌이 오잖아요. 신앙생활이나 사역의 답이 바로 성령이다.
네, 아주 직접적이죠. 그러면서 특히 성령 세례, 방언, 성령 충만 이 세 가지를 굉장히 강조하고요.
오늘 명 목사님의 그 분석을 바탕으로 이 책이 주는 핵심 통찰들 당신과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보죠.
네, 좋습니다.
첫 번째로 음, 책에서 거듭남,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거랑 성령 세례는 좀 다르다고 구분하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예수님도 이미 믿고 따르던 제자들한테 성령 받기를 기다리라고 하셨잖아요.
아, 맞다. 사도행전에 나오죠. 심지어 로이드 존스 같은 분도 이 둘은 구분해야 한다고 했다고요.
네. 그러니까 성령 세례는 이미 받은 구원에 더해서 뭐랄까 좀 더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위한 필수적인 체험, 하나님의 선물 이렇게 보는 거죠.
선물이라. 아, 책에서 그 비유가 기억나네요. 물세례랑 성령 세례가 수레의 양쪽 바퀴 같다고.
그렇죠. 둘 다 있어야 이게 제대로 굴러가는 온전한 신앙이 된다는 의미예요. 하나만 있으면 그 명목사님 표현 빌리자면 바람 빠진 타이어 신세라는 거죠.
하하, 바람 빠진 타이어. 딱 와닿네요. 그럼 성령 세례 받으면 음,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 있나요? 책에선 방언을 꽤 강조하던데요.
네, 맞아요. 성령 세례의 좀 가시적인 표적이자 은사로 방언을 이야기하죠. 특히 개인적인 기도 언어로서의 방언, 이걸 대신 방언이라고 부르던데 이게 믿음도 키우고 하나님 능력도 경험하게 하고.
하나님과 비밀스럽게 소통하는 통로가 된다고요?
네, 그런 설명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걸 받으려면 아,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목마름, 사모함이 중요하고 또 혹시 방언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이 있다면 그걸 버려야 한다고.
<laughs> 태도가 중요하군요.
그렇죠. 그리고 재미있는 게 방언은 수동적으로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성령님과 협력해서 말하는 거래요. 약간 능동적인 행위라는 거죠.
협력해서 말한다. 흥미로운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네, 책에 보면 기도 예시문 같은 것도 제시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모하는 마음으로 구체적으로 구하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성령 세례가 약간 시작점, 그 마중물 같은 거라면 그 다음은 이걸 어떻게 유지하느냐가 중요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바로 성령 충만인 거죠. 세례가 일회성 체험에 가깝다면 충만은 지속적인 상태를 말하는 거고요.
배터리 방전된 것처럼 힘없는 신앙이 아니라 계속 활력 있는 상태를 유지하려면 이 성령 충만이 필수다.
네, 명 목사님도 그 부분을 강조했어요.
특히 책에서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다섯 가지 성경적 방법을 별 모양 비유로 설명한 게 아주 탁월했다고 평가하시더라고요.
별의 모양이요? 다섯 꼭지점.
네, 일. 찬양, 특히 방언 찬송도 포함해서요. 이. 감사, 삼. 순종, 이건 권위에 대한 순복도 포함하고요. 사. 말씀 묵상, 그냥 읽는 게 아니라 깊이 되새기는 히브리식 묵상. 오. 기도, 역시 방언 기도를 포함해서요.
아, 찬양, 감사, 순종, 말씀, 기도. 이 다섯 가지.
네, 이 요소들이 셈에서 균형을 딱 이룰 때 영적인 충만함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아주 실용적인 지침인 거죠.
결국 이 모든 과정, 성령 세례 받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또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것, 이게 다 어디로 가는 걸까요? 최종 목적지가 있을 텐데요.
명 목사님은 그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과 연결시키셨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즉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 이게 최종 목표라는 거죠.
증인이 되는 삶.
네. 근데 그게 뭐 거창하게 선교지에 나가거나 해야만 증인이 되는 게 아니고요. 가정에서 자녀에게 신앙 물려주는 수직 전도, 또 우리 주변 이웃에게 복음 전하는 수평 전도, 이 모든 게 다 포함된다고 봤어요.
중요한 건 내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해야 한다는 거고요.
그렇죠. 그게 핵심입니다. 명 목사님 본인도 이 책 읽고 개인 기도 생활이나 교회 사역에 굉장히 큰 도전을 받았다고 솔직하게 나누시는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네, 오늘 명성훈 목사님의 분석을 통해 성령의 답이다라는 책을 쭉 훑어봤는데요. 결국 좀 무기력하고 힘 빠진 신앙에서 벗어나서 정말 능력 있고 활력 넘치는 증인의 삶, 그걸 살려면 성령 세례와 방언, 그리고 지속적인 성령 충만이 답이다. 이런 메시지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책 분석이 오늘 당신에게 던지는 질문은 아마 이거 아닐까요? 성령님의 그 역동적인 임재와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 얼마나 간절히 사모하고 있는가?
그리고 아까 말한 그 별 모양의 다섯 가지 요소들 있잖아요. 찬양, 감사, 순종, 말씀, 기도. 이걸 내 삶 속에서 얼마나 의식적으로 실천하고 있는가.
네, 바로 그 부분을 한번 진지하게 돌아보고 삶에 적용하기 시작할 때 당신의 영적 여정에 분명 뭔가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